여러분, 살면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평소에는 너무나 괜찮고 멋있어 보이는 사람인데 특정 순간에 그 사람의 진짜 모습, 즉 본성이 드러나면서 소름 돋았던 경험 말이죠. 오늘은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사람의 본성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순간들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귀한 교훈들은 무엇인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인생의 진리를 담은 격언처럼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동기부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다양한 가면을 쓰고 살아갑니다. 예의 바르고 친절하며 때로는 강인하고 현명한 모습으로 자신을 포장하죠. 하지만 이러한 겉모습은 위기 상황이나 감정이 격동하는 순간 혹은 이익이 걸린 결정적인 순간에 허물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때 드러나는 것이 바로 그 사람의 진짜 본성입니다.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인간의 본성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결코 변하지 않는다. 오직 그 상황이 인간의 본성을 드러낼 뿐이다. 이처럼 상황은 본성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숨겨져 있던 본성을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로 사람의 본성은 이익이 걸렸을 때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돈, 명예, 권력 등 자신의 이익과 직결된 상황에 놓이면 사람들은 평소와는 다른 선택을 하곤 합니다. 우리는 흔히 내게 손해가 와도 약속은 지킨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손해가 눈앞에 닥쳤을 때도 변함없이 약속을 지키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많은 이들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 약속을 저버리거나 남에게 책임을 전가하려 합니다. 이러한 순간이야말로 그 사람의 이기적인 본성이 여과 없이 드러나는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너그러워 보였던 사람도 자신의 지갑이 걸린 문제 앞에서는 한없이 인색해지기도 하죠. 이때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 사람의 진정한 가치관이 무엇인지를요. 미국의 시인 랄프 왈도 에머슨은 우리의 행위는 우리 자신이다라고 했습니다. 이익 앞에서 보이는 우리의 선택과 행동이 곧 우리의 본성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순간은 약자를 대할 때입니다. 자신보다 강한 사람 앞에서는 누구나 공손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진짜 인격은 자신보다 약하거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어떻게 대하는지에서 판가름 납니다. 식당 종업원에게 고압적으로 대하거나 아랫사람에게 함부로 말하는 태도에서 그 사람의 교만하고 경멸적인 본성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돕거나 자신에게 해를 끼칠 수 없는 존재에게도 존중과 배려를 보이는 사람은 진정으로 성숙한 인격을 지닌 사람입니다. 프랑스의 작가 빅토르 위고는 인간의 위대함은 위대함으로 평가되는 것이 아니라 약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가로 평가된다고 말했습니다. 진정한 본성은 강자 앞에서가 아니라 약자 앞에서 빛을 발하는 법입니다. 세 번째는 타인의 성공을 마주했을 때입니다. 친구나 동료의 성공 소식에 여러분은 어떤 감정을 느끼시나요? 진심으로 기뻐하고 축하해 주시나요? 아니면 알 수 없는 시기와 질투심에 휩싸이시나요?
타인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것은 생각보다 어려운 일입니다. 이때 사람의 성숙함과 포용력이 드러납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지 못하고 남의 성공을 깎아내리거나 어떻게든 흠집을 내려는 본성은 결국 자신을 갉아먹을 뿐입니다. 반대로 타인의 성공을 통해 영감을 받고 함께 성장하려 노력하는 사람은 분명 더 큰 성공을 이룰 것입니다. 미국의 기업가 앤드류 카네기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다른 사람의 성공을 질투하는 사람은 결코 성공할 수 없다. 타인의 성공을 통해 자신의 본성을 되돌아보는 것은 성장의 중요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위기 상황에 닥쳤을 때 그 사람의 진짜 본성이 드러납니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갈 때는 누구나 너그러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측할 수 없는 위기가 닥치고 책임져야 할 상황이 발생했을 때 평소에 말로만 착한 척하던 사람들은 남 탓을 하거나 책임을 회피하기 바쁩니다. 반면 묵묵히 상황을 수습하고 책임을 지려 노력하는 사람은 위기 속에서도 빛나는 본성을 보여줍니다. 이때 우리는 그 사람이 얼마나 책임감이 있고 얼마나 강인한 정신력을 지녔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영국의 정치가 윈스턴 처칠은 성공은 최종적인 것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인 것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나아가는 용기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위기 앞에서 드러나는 용기와 책임감이 바로 그 사람의 진정한 본성을 대변합니다. 다섯 번째는 돈을 빌려줬을 때입니다. 돈과 관련된 문제는 인간의 본성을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것 중 하나입니다. 돈을 빌려줄 때는 세상 둘도 없는 친구 같다가도 돈을 돌려받는 순간부터 관계가 틀어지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돈 문제로 인해 가족 간에도 불화가 생기고 오랜 친구 관계가 파탄나기도 합니다. 이때 우리는 돈 앞에서 배신하고 이기적으로 변하는 인간의 어두운 본성을 마주하게 됩니다. 반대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빌린 돈을 갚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자신의 어려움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사람은 돈보다 귀한 신뢰를 지켜냅니다. 이러한 순간은 우리에게 돈의 가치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의 본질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고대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는 돈은 좋은 하인이지만 나쁜 주인이다라고 했습니다. 돈 앞에서 우리의 본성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술에 취했을 때입니다. 술은 억눌렸던 감정이나 평소 숨겨왔던 본성을 드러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술에 취해 통제력을 잃으면 평소에는 절대 하지 않을 말이나 행동을 하게 되죠. 이때 그 사람의 진짜 성격이나 내면에 깊이 자리 잡고 있던 불만, 욕구 등이 표출될 수 있습니다. 술자리에서 보이는 태도가 그 사람의 평소 가면 뒤에 숨겨진 진정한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술김에 하는 실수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그 실수 속에 그 사람의 숨겨진 본성이 자리하고 있기도 합니다.
따라서 술자리에서의 행동을 통해 그 사람의 본성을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술은 인간의 본성을 드러내는 매개체로 여겨져 왔습니다. 술이 들어가면 속마음이 나온다는 속담처럼 말이죠. 일곱 번째는 남을 욕할 때입니다. 타인의 단점을 집요하게 지적하고 끊임없이 험담을 늘어놓는 사람을 주변에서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러한 행동은 종종 자신의 결핍을 감추거나 열등감을 해소하기 위한 본성에서 비롯됩니다. 남을 깎아내림으로써 자신을 우위에 두려는 심리인 것이죠. 진정으로 자신감 있고 성숙한 사람은 타인의 단점보다는 장점을 보려 하고 비난하기보다는 격려하고 싶어 합니다. 남을 깎아내리는 것은 결국 자신의 인격 수준을 드러내는 행위입니다. 미국의 작가 엘버트 허버드는 다른 사람의 결점을 찾는 사람은 결코 행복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남을 욕하는 그 순간 그 사람의 본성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무도 보지 않을 때입니다. 누구의 시선도 의식하지 않을 때 그 사람의 진짜 본성이 드러납니다. 길거리에 쓰레기를 무단으로 버리거나 새치기를 하고 아무도 없는 곳에서 규칙을 어기는 행동들은 남에게 잘 보이고 싶어 하는 사회적 가면을 벗어던진 날 것 그대로의 본성을 보여줍니다. CCTV가 없는 곳에서 주운 지갑을 슬쩍하거나 공중도덕을 지키지 않는 행위에서 우리는 그 사람의 윤리의식과 시민의식을 엿볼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성실하고 바른 사람처럼 보여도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무책임하게 행동하는 것은 결국 그 사람의 본성이 그러하다는 증거입니다. 영국의 작가 오스카 와일드는 인간의 성격은 아무도 보지 않을 때 가장 잘 드러난다고 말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순간의 선택들이 모여 그 사람의 본성을 만듭니다. 결론적으로 사람의 본성은 평소에는 숨겨져 있다가도 감정적인 순간, 위기 상황, 그리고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중요한 것은 말보다 행동입니다. 백마디 말보다 단 하나의 행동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본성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누군가의 부정적인 본성을 마주했다면 그 관계에 대해 신중하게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품격을 지키고 타인을 배려하며 자신의 책임을 다하는 사람이야말로 평소에도 올바른 삶을 살아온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과 성장을 위한 길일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타인의 본성을 통해 세상을 배우고 자신의 본성을 돌아보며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숨겨진 잠재력과 본성을 선한 방향으로 이끌어 나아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